안녕하세요. 내 몸 지킴이 루아입니다. 일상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건강정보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수인성 감염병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요. 수인성 감염병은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통해 전파되는 질병을 말합니다. 이러한 질병은 주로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에 의해 발생하여 감염되면 주로 장감염, 설사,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수인성 감염병으로는 콜레라, 이질, 파라티푸스, 장티푸스 등이 있습니다. 수인성 감염병은 주로 오염된 식수로 적절한 정수 처리가 되지 않은 물을 마셨을 때, 식사 전 손 씻기의 위생상태 불량, 생활 하수나 폐수가 식수원에 유입될 때 발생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인성 감염병은 여전히 큰 문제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매년 약 20억 명이 수인성 감염병에 걸리고 이로 인해 수십만 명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도상국에서는 깨끗한 식수 접근이 부족하여 감염병의 위험이 더 큽니다. 이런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항상 정수된 깨끗한 물을 마시고 생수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조리 전 손을 깨끗이 씻고 음식물의 위생 상태를 철저히 관리합니다. 하수와 폐수가 식수원에 유입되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수인성 감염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깨끗한 식수 공급, 위생교육, 질병예방 캠페인 등을 통해 감염병의 확산을 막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많은 생명을 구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수인성 감염병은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문제이지만 올바른 지식과 예방 조치를 통해 충분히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 몸 지킴이 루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